안녕하세요. 한스부동산입니다. 요즘은 대형 카페나 음식점을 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서울 외곽이나 좀 더 먼 곳에서 창업하게 되는데, 그런데 만약 서울 인근에 가까운 곳에서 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서울 강남과 가까이 있는 곳이라면요. 오늘은 최근에 나온 사백 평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성남시 수정구 청계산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적동 주도로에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원활한 곳입니다. 면적은 천삼백사십칠 제곱미터로 약 사백칠 평, 전이지만 대지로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역적으로도 희소한 물건인데 지정 해제되면서 거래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기대가치가 높은데요. 뉴스를 검색해 보시거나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킬로미터 범위로 양재 아이씨티 개발진흥지구가 지정되어 있고, 그 아래로 최근 발표한 서리풀지구 이만 호 유입되고요. 그리고 성남 쪽에서는 이 킬로미터 거리에 제이 판교, 제삼 판교가 공사 중에 있고 오 킬로미터 범위 내에 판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보통 카페나 음식점은 외곽으로 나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강남이나 판교에서라면 어떨까요? 분위기는 외곽으로 나가는 것 같으면서도 나들이 할 때보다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다면 여기만한 곳이 있을까 싶습니다. 더구나 토지 바로 뒤로는 사백 평대가 넘는 공원이 있어서 간단한 휴식도 가능하고 뒤 등산로도 가까이 있다 보니 단체 모임이나 그 외 다양하게 방문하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서울 인근에 대형 카페나 음식점을 차리고자 했다면 접근성을 고려했을 때 이만한 물건이 있을까 싶습니다. 또한 음식점이나 대형 카페 이외에도 대형 대지가 필요한 경우라면 지역적으로도 유일한 물건이니 직접 방문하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하고 복된 하루 되세요.